blackpink 멤버들의 극도의 공포가 드러나다. 무대에서 강하게 나타나지만 실생활에서는 blackpink 각 멤버마다 다른 여자들과 비슷하게 자신만의 사소한 두려움이 있다. blackpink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K-pop 여성 그룹이다. 그들은 대중 앞에 나타날 때마다 뛰어난 외모, 인상적인 패션 스타일 및 독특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로 주목받기 쉽다. 그러나 무대에서 내려와서 그들은 또한 평범한 스무 살 소녀들일 뿐이며 각자의 작은 두려움을 안고 있다. blackpink가 이홍기의 라디오쇼인 키스 더 라디오에 게스트로 출연한 중에는 지수와 제니에게 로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다. blackpink의 맏언니는 원래 유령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정답은 바늘이라는 것이었다. 로제는 이 정보를 확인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태어난 아름다운 그녀에 따르면 그녀는 매번 주사를 맞을 때마다 어린이와 너무 비슷한 행동 때문에 의사가 연령을 물어본다고 한다. 한편 지수는 고소고도를 무서워한다. 태국에서 blackpink 하우스를 촬영하면서 그룹은 밧줄 놀이를 했다. 나머지 세 멤버가 흥분한 듯 보였다면 플라워 보컬은 두려운 표정을 드러냈다. 도전하는 동안 지수의 표현은 무서워 보였고 jennie, 로제 및 리사가 먼저 하자 지수의 걱정 수준이 높아졌다. 결국 그녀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게임을 완료했다. 지수는 덜 흔한 다른 두려움도 있다. 어릴 때 그녀는 햄스터에게 물렸다. 그 이후로는 그녀가 털이 있는 동물을 두려워한다. 그 반면 제니는 곤충, 특히 나비를 두려워한다. 러닝맨쇼에서 천구백구십육 년생 래퍼는 곤충이 몸 주위를 날아다닐 때 갑작스레 비명을 지르고 도망갔다가 다른 게스트들을 놀라게 했던 적이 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하노이 투어 중에도 제니는 곤충에 공격당해 울 almost인 모습이 촬영되기도 했다. 그녀는 고슴도치도 두려워한다. 수빈, 티엑스티의 애완동물과 함께 찍은 한 장면에서 제니가 고슴도치의 털이 입에 닿자 공포에 떨며 만들어진 사진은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되었다. 리사도 로제처럼 바늘을 두려워하지만 그녀만큼 심각하게는 아니다. 그녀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은 유령이다. 태국에서 우디와의 독점 인터뷰에서 리사는 단순히 두려움이 아니라 뭔가에 시달리고 있다고 강조했다. blackpink의 막내 멤버는 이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 밤에 잘 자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안해야 했다. 첫 번째로는 언제나 자기 애완물 고양이를 자신과 함께 자게 하는 것이다. 또 다른 방법은 화장실 불을 계속 켜놓는 것이다. 불을 끄지 않고야만 하는 경우 그녀는 음악을 듣는 방법을 적용한다. 나는 화장실 불을 켜두어야 한다.
불이 꺼져 있으면 정말 자지 못한다. 불을 끄면 몇 곡 음악을 틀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밤에 깨어있다 라고 리사는 말했다.